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전에 좀 시간이 나서 공개 영상을 좀 남기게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크라운 제과가 좀 상한가를 갔는데, 크라운 제과 같은 경우는 제가 인지를 좀 했었는데, 왜 이렇게 인플레이션 때문인가? 장 시작하자마자 급격히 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좀 과한 것 같아서 상승폭도 과하고 그래서 이제 뭐 이때쯤 제가 아, 한번 진입을 해서 좀 상승폭을 잠깐 들어가서 할까 하다가 좀 리스크가 너무 높아서 좀 포기를 했는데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요. 이게 중국하고 지금 대만하고 군사적인 이제 갈등이 이제 최고치에 올랐습니다. 그 미국의 이제 넘버 3죠. 서열 넘버 3인 이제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이 이제 대만을 이제 방문하자 중국에서 왜 이렇게 과하게 반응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미국의 이런 서열이 높은 사람이 대만에 직접 방문하는 게 그 한 몇십 년 만이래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펠로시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의 중국, 그러니까 대만과 중국이 하나다라는 이제 하나의 중국을 그 정책을 추구하고 있는 중국의 정책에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당국은 이제 아 이거는 펠로시 개인적으로 간 거다 이렇게 조금 이제 선을 좀 긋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중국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4일이죠. 내일부터 이제 7일이니까 주말까지 대만을 둘러싸고 이렇게 실탄 사격을 갖다 실시한다고 합니다. 거의 뭐 초강수의 이제 압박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이 정도면은 제 생각에는 아무리 우리가 이제 대만을 이제 장악하려고 하거나 이제 무력 진압을 해도 그 미국이 손을 댈 수 없을 거다. 너네가 감히 뭐 이렇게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 이제 하나의 중국을 갖다가 인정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게 과연 근데 이게 크라운 제과가 근데 이런 약간 긴장 상황을 이제 잠깐 짧게 이용하는 그런 세력의 그냥 단타적인 흐름 같아요. 이게 대만 과자가 있고 한국 과자가 있는데 한국 과자가 수혜를 본다?
어, 과연? 여기에 좀 퀘스천 마크를 가지면 중국 시장에는 이게 상식적으로 이제 제가 중국을 잘 몰라도 가장 큰 거는 이제 중국 과자겠죠? 얘네가 가장 클 테고, 그다음에 뭐 대만, 한국 과자일 텐데, 어, 아니면 이제 또 기타 나라가 있을 텐데, 어, 얘의 대체제가 얘다. 과연? 한국에서 좀 생산하는 과자들이 좀 특별하잖아요. 뭐, 파이를 비롯해서 뭐 신라면, 뭐 새우깡 등등. 좀 약간 독보적이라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중국 시장에 어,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이제 과자류를 어, 가 이런 제품들이 유일하고, 근데 유일했는데 유일한 비슷한 제품을 생산하는 게 만약에 대만이었어. 그러면은 그 대만 과자가 이제 중국에서 수출이 금지, 수입이 금지되면은 한국의 이제 과자 회사들이 수혜를 얻는 건 맞죠. 근데 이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냥 단순히 단기적인 이슈로 이렇게 그냥 띄워서 물량을 정리하려는 것밖에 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런 거 있습니다. 심리적인 측면에서 제 생각에는 그 이런 이제 군사적인 긴장이 고조되고 계속 이제 뉴스가 나오니까 이거의 수혜를 얻는 좀 주식시장에서 그 타겟을 찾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개인들이 많이 진입을 격렬하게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상승폭은 좀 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언제 빠질 줄 모르고 이게 단단한 이슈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리고 이전에 이미 상승을 이제 해서 이때 물량이 많이 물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강한 저항선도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이때 많이 물량이 물려 있는 사람들이 거의 그냥 아, 좀 오니까 정리를 해야겠다라고 할 수도 있고, 사실상 이제 기관 외국인들이 이 시점부터 어, 5월 초부터 이때부터 이때까지 물량을 많이 모아놨어요. 그럼 한 얘네 한 평단가가 한 1만 원 정도 되겠죠? 이때 물량 매집한 단가 계산하면. 그럼 1만 원 정도 되니까 얘는 이미 수익권일 거고 이미 이 상승폭에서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이슈도 약하고 음, 진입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케이피에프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보시면은 그 엊그제 하고 지난주 하고 외국인이 물량 좀 매집했어요. 그 기간은 거의 손 안 대는 종목이고. 근데 이게 왜 올랐냐 보니까 이제 하나증권에서 올해 실적이 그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60%, 영업이익은 3000% 상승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매출액이 한 8천억 넘고 영업이익도 400억 넘을 거다. 오, 엄청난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엄청난 알짜 회사에 이런 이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중견기업이 성장을 이렇게 급속도로 하니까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valuation이 좀 약간 저평가됐다. 이렇게 해서 이 보고서 하나로 이제 뛰었는데 사실상 이제 그 많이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들 같은 경우 이제 좀 그리고 관심 있게 보는 개인들은 이 수치를 다 예상할 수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지금 현재 8월 달이잖아요. 8월 달인데 얘네가 분기 실적 1분기 실적이 이미 나왔겠죠? 1분기 실적이 이미 2천억 찍고 영업이익도 97억, 100억 가까이 찍었어요. 그래서 나머지 2, 3, 4분기에 똑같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4 곱하면 8천억에 영업이익 400억. 아까 걔네가 추정한 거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미 이 3월 달에 실적이 4월 달에 그 공시가 돼서 나왔을 테고 이미 다 추정 가능한 수치들이에요. 단지 이제 이런 레포트를 썼다라고 해갖고 대단한 이슈가 어? 갑자기 생겼네? 그게 아니라 어? 대단한 거 알아. 근데 야, 너네가 레포트를 늦게 썼네. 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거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 제 생각에는 이렇게 물량 외국인이 근 한 13억, 14억 넘게 매집한 거 오늘 좀 많이 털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제일 싫어하는 그 가격대예요. 9,000원대. 왜냐면 이제 1만 원이라는 강한 이제 가격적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제가 되게 싫어합니다. 그러면 어차피 한번 퉁 하고 내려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진입한 종목이 그 고민을 했었는데 카나리아 바이오하고 금양입니다.
금양 안 들어가기 잘했네요. 계속 더 떨어지네요. 근데 금양은 지금 가격대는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제가 아까 진입 안 한 게 계속 내일 정도까지 한번 떨어지는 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락폭이 언제 멈출지를 보고 좀 분할 매수를 좀 해야지, 접근해야지 맞는 것 같고요. 지금 가격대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좀 오늘도 지금 진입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장 끝나고도. 그래서 좀 어느 정도 더 한 내일 정도는 좀 모를까. 지금 상태에서는 조금 진입하기에는 너무 하락 추세가 너무 세서 하방 압력이 세서 계속 분할 매수를 하기에는 오늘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요. 내일 정도로 한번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픽한 건 이제 카라니아 바이오인데 얘네가 이때부터 계속 이제 그 7월 15일 이때부터 계속 크게 세게 물량을 계속 매집하고 있어요. 이때부터 계속 이제 물량을 매집해서 제 생각에는 지금 그 수익권 어, 평균 매집 단가보다 수익권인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이제 수익을 내려고 얘네가 매집하지는 않았을 것 같고 이제 돌아서 좀 한번 내일 정도 슈팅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제 좀 기대를 좀 하고 있어서 어, 그냥 좀 과감하게 한번 들어갔습니다. 이게 또 한번 슈팅이 나오면 좀 세게 나오는 종목이라서 최소한 못해도 지금 3일 연속으로 좀 올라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못해도 3에서 5% 음, 정도 이제 저는 이제 한 4만 원 정도에 이제 진입을 했거든요. 충분히 그 정도 수익 좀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진입을 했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는 좀 더 내려 오고 좀 멈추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분봉을 보면 그냥 거의 뭐 쉬지도 않고 이 정도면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계속 내려오는 거예요. 엄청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제 저가에서 좀 매집을 그 외인들이 좀 하려고 하지 않나 라고 해서 좀 타이밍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외인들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데 장 끝나고 보면은 외인들이 다 매집할 거예요. 이건 어차피 기간 거의 손 안 대고 그 외인과 개인 간의 싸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기간이 없으니까 걸리적거릴 게 없으니까 가격을 한번 내리더라도 미친 듯이 내릴 수 있는 겁니다, 얘네들이.
왜냐면 이제 개인이야 뭐 워낙 규모가 있다 하더라도 이제 의견이 다 분분하기 때문에 거의 그냥 없는 존재 치고, 기관 같은 경우 이제 강하게 밑에서 받쳐주면 얘네가 이렇게 많이 못 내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더 내려갈 가능성이 그래서 더 크다고 봐서 제가 아까 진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아, 8,000원까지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 그럼 재미집 할 텐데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딱 내려와서 좀 더 내려오길 기대를 했는데 바로 다음날 올려갖고 어, 그냥 또 관망만 했어요. 근데 지금 가격대에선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하락폭이 조금 멈추고 주춤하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이제 끊임없이 내리고 있어서 뭐 바로 진입하기는 좀 그렇고 좀 고민이 되긴 합니다. 분할 매수를 이제 이따가 들어갈지. 아무튼 어, 충분히 좋은 종목이 이렇게 가격 조정돼서 내려왔다는 건 정말 긍정적인 이슈입니다. 아, 얘도 제가 아까 다른 그 케이피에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1만 원이랑 강한 저항선이 있어요. 그래서 얘가 만약에 9,000원대면 좀 부담스러웠을 텐데 지금 뭐 8,000원 밑으로 내려보니까 저항선까지 가려면 아직 한참 멀었고 괜찮습니다. 얘도 이제 1만 원이란 저항선이 너무 세갖고 1만 50원에서 잠깐 살짝 터치하고 바로 내려왔잖아요. 이게 1만 원이란 저항선이 웬만한 종목들이 뚫기 진짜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투자 참고하시고 금양 같은 경우도 이제 슬슬 진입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포스코 케미칼 좀 조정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고, 뭐 이거는 계속 상승할 것 같고요. 제가 그리고 진입했던 웰크론 한텍은 바로 수익을 냈습니다. 네, 이날 바로 수익이 났고, 그리고 음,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쇼박스가 이날 이제 시사의 반응이 별로 안 좋아서 이렇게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다 물량을 정리하고 털고 나왔는데 잠깐 움찔움찔해 보여요. 근데 사실상 얘네가 시사의 반응이 안 좋더라도 비상선언이 그 오늘 개봉하거든요. 그래서 1,000만이 넘고 막 그렇게 대박이 터뜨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충분히 한 6,500원까지는 재진입하지 않을까. 그래서 비상선언을 보시고 아, 이건 1,000만 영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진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때 시사의 반응 보고 좀 실망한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대부분 다 털었기 때문에 이날이죠. 26일 날 물량을 다 털었어요, 대부분. 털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그 물량적인 측면에서 되게 가볍습니다. 가볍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개인적으로 비상선언 보고 이제 감이 있으시다 그러면 진입하시면 충분히 한 10% 넘는 수익을 이제 기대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한 300만, 500만, 700만이 얼마나 단기간에 달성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 주가가 크게 요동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비상선언의 유일한 이제 제작사이다 보니까 그 영향을 이제 100% 이제 온몸으로 받고, 그 한산 같은 경우는 제작사도 아니고 그냥 살짝 돈을 넣은 이제 대성창투도 그 한산 이제 반응 보고 이제 시사회 이제 지방에 돌면서 이렇게 상한까지 말아보를 계속 상상했어요. 물론 이제 그게 이제 그 기대감들이 이제는 이제 재료가 다 소멸하면서 다시 이제 빠지고 있긴 한데, 음, 이런 측면을 봤을 때 쇼박스는 유일한 이제 제작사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관객 수에 대한 그 메리트가 그 회사 재무상태에 영향을 즉각적으로 이제 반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 그걸 기대하시면은 반응 괜찮다라고 하면 뭐 수급이나 차트상으로는 현재는 뭐 판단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거든요. 엔터가 이게 좀 단점인 게 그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우영우가 그렇게 뜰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번 주말이든 아니면 극장가를 찾으셔서 어 이건 진짜 재밌고 대박 영화인데? 라고 생각하시면 한번 진입을 하셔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주말에 시간이 나면 한번 이제 극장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음, 오늘 좀 모처럼 시간이 남아 여유가 있어서 좀 길게 설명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